한민족을 사랑하는 크레이지 컨설턴트 서영진의 컨쇼 이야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 바로 자신만의 이야기를 만들어 보세요. 어떤 생활기록부가 좋은 생활기록부일까요? 대학교 평가자가 봤을 때 생활기록부 안에 무슨 내용이 있고 어떤 생기부를 통한 평가를 했을 때 높게 점수를 받을 수 있을까요? 그 여러 가지 요소 중에 오늘 제가 알려드릴 요소는 바로 자신만의 이야기를 통해 능력을 어필했으면 좋겠습니다. 생활기록부 안에 우리 학생만의 잠재 능력이 들어가 있다면 그것만큼 대학이 좋아하지 않을까요? 그랬을 때 오늘 제가 보여드릴 능력은 두 가지, 리더십과 문헌자료 분석 능력인데, 자, 그 많은 능력 중에 이 두 가지 능력을 어떻게 어필하면 좋은지, 또한 생활기록부 안에 어떻게 녹여낼 건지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해볼까요? 자, 리더 능력. 좋은 리더는 뭘까요? 어떤 리더십을 갖고 있어야지 대학이 높게 평가를 할까요? 자, 보통 리더십 하면 아이들이 가장 많이 생각하는 게 반장과 부반장이에요. 자, 반장을 했다고 칠게요. 반장을 하면 대학교가 리더십을 높게 평가해야 됩니까? 대한민국에 반장이 몇 명인 줄 아십니까? 그 많은 반장 아이들이 다 비슷하게 써질 겁니다. 생활기록부 안에. 우리 아이는 성실하며 학급을 위해서 노력하고 아이들과 소통하기 위해서 노력하며 학급의 발전성을 가져왔대요. 이게 뭐야? 그런 학생들이 다 그렇게 써집니다. 그러면 우리나라의 그 많은 반장 다 똑같은 평가를 받지 않을까요? 반장을 한다 그래서 리더십 평가를 받는 게 아닙니다. 반장이면 반장만의 어떠한 자신만의 색깔과 자신만의 리더십, 이런 부분들이 선생님 평가를 통해 생활기록부에 써줘야 되지 않을까요? 이건 반장뿐만이 아닙니다. 멘토도 그렇고 동아리 부장 되게 많습니다. 리더십을 어필하기에는 현장 체험을 갔는데 내가 아무 장도 아니에요. 그런데 현장 체험을 통해서 내가 친구들을 도와주기 위해서 노력했던 상황들, 이런 것도 리더십이지 않을까요? 무조건 장을 찍어야지만 하는 건 아니겠네요. 자, 그러면 좋은 리더란 뭘까요? 정말 많은 리더십이 있지 않을까요? 그런데 학생들은 잘 모르겠으면 어떻게든 자기 머리에서 쥐어짜서 만들어냅니다. 그럴 필요가 있을까요? 조사를 하면 되잖아요. 모르겠으면 조사를 하십시오. 어떤 유명한 대기업의 CEO가 직원들과의 소통하기 위해서 어떤 방식을 갖고 어떤 방향을 잡아서 소통하는지, 아니면 리더십에 관련된 책들도 되게 많습니다. 며칠 전에 제가 영화를 하나 봤어요. 제가 옛날에 전직 역사를 가르치던 사탕 강사였습니다. 그죠? 그래서 저는 솔직히 고전물을 되게 좋아합니다. 고전물이 나오면은 빼놓지 않고 보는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며칠 전에 본 영화가 하나 있어요. 그게 바로 천문이라는 영화입니다.
장영실에게 이번 일을 맡겨보려 하오.
아이, 큰 하늘 들어. 아이고, 전화.
세종대왕과 장영실 사이에 있었던 이런 역사적 근거 사건을 가지고 만들어낸 영화예요. 그런데 천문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세종대왕의 또 다른 리더십, 또 다른 소통. 아, 세종대왕이 생각보다 되게 논리적이라고 합니다. 그런 논리를 통해서 자신의 지식을 신하들을 다스리는 데 사용하고 지위를 없애고 능력 중심의 어떠한 이런 나라 운영들, 이런 것들이 세종대왕만의 리더십일 겁니다. 그렇다면 이 천문에서 보여주고 있는 세종대왕의 리더십을 학교에다가 적용해보고 응용해보고 활용해보면 되지 않을까요? 내가 세종대왕이 보여줬던 이런 리더십을 하기 위해서 내가 반장인데 그것을 학급에다가 적용해보고 지위와 능력, 그러니까 어떠한 계급보다는 학년, 만일 동아리 부장이라면 학년보다는 1학년, 2학년, 3학년은 구분하지 않고 능력에 따른 역할을 분배시켜준다면 후배들도 충분히 동아리에서 큰 역할을 맡을 수 있지 않을까요? 그 역할을 동아리 부장이 만들어줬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게 세종대왕의 소통 능력이라는 거죠. 이해가십니까? 그렇기 때문에 모르면 조사를 하시면 되는데 그 조사를 되게 어렵게 생각을 해요. 어려운 게 아닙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봤던 이런 영화 한 편에서도 충분히 어떤 한 성분의 리더십을 배울 수 있고 그것을 내가 학교 생활이나 일상생활에다가 적용해 볼 수 있지 않을까요? 그렇기 때문에 어렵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가까운 곳에서 찾아보시고요. 책을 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서 찾아볼 수도 있고요. 또한 다큐멘터리를 통해서도 찾아볼 수 있고요. 정말 여러 분야에서 찾아볼 수 있는 겁니다. 꼭 어떤 전문가의 특강을 들어야지만 그 리더십을 배울 수 있는 건 아니에요. 누군가가 보여준 리더십을 활용하고 응용할 수 있는 이런 능력을 대학이 싫어할까요, 과연? 이해가십니까? 모르면 조사를 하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문헌자료 분석 능력이라고 합니다. 문헌자료가 뭐냐면요, 우리 학생들이 보고서를 만들 때 이제 남들이 만들어 놓은 통계자료나 과학 데이터들, 그리고 뭐 논문이 됐건 이런 것들을 통해서 문헌자료를 분석해서 자신의 보고서를 만듭니다. 문헌자료 분석을 저희가 2차 자료 분석이라고 하는데, 그렇다면 2차 자료 분석을 할 때 우리 학생의 기준은 뭘까요? 어떤 기준을 갖고 문헌자료를 분석하십니까? 그냥 남의 자료를 베끼는 겁니까? 그게 아닐 거라고요. 문헌자료를 분석하는 것도 하나의 능력인 거 아시죠? 그렇다면 통계 데이터를, 만일 비슷한 통계 데이터를 봤을 때 그 통계 데이터를 구분해서 신뢰성을 높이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고 어떤 기준을 갖고 있냐는 거죠. 남들이 만들어 놓은 논문들이 다 우리가 사용할 논문은 아니지 않을까요? 그 중에 구분해내고 골라내고 내가 사용할 만한 데이터들을 또 분석해내야 되고, 이런 거에 대한 기준선이 뭐냐는 거죠. 모르면 어떡하라고요? 전문가들은 도대체 문헌자료를 기준을 어떻게 잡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조사를 해보면 되지 않을까요?
그러면서 나만의 문헌자료 분석 능력을 좀 키워가면서 그 부분을 학교 선생님한테 어필하고 그런 과정을 어필함으로써 생활기록부 안에 문헌자료에 나만의 어떠한 이런 이야기들, 이런 것들을 만들어내면 대학이 싫어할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 통계 데이터나 과학 데이터를 분석할 때 우리 학생의 기준은 뭡니까? 또한 원서와 외국 기사를 해석할 때 우리 학생의 방법과 기준은 뭡니까? 원서를 번역할 때 솔직히 물어봅니다, 제가. 근데 이게 되게 웃겨요. 세대마다 차이가 나는 거 아십니까? 아버님이나 어머님들한테 원서 번역 어떻게 할까요? 그러면 사전을 찾고 그거에 대한 문장 구조를 짜맞춘다라고 얘기하는데 요즘 아이들한테 물어보면 다 뭐라는 줄 아십니까? 번역기 돌리겠죠. 그만큼 잘 돼 있으니까. 번역기를 돌린다라는 건 번역기가 돌아갔을 때 나온 문장이 과연 문장 구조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고 그거를 재해석해낼 수도 있어야 되고, 또한 과학을 만약 우리가 원서를 봤다라면 거기 나와 있는 전문 용어들, 의학에 대한 전문 용어들을 재해석하고 사람들이 알기 쉽게끔 정보를 공유하기 위해서는 네, 다시 조사를 해야겠죠. 이런 게 원서 번역하는 능력 아닐까요? 이게 되게 기본적인 거거든요. 또한 외국 기사를 해석을 해야 돼요. 왜 그러냐면 우리나라에서 쓴 기사와 외국에서 쓴 기사는 하나의 주제를 갖더라도 차이가 나지 않을까요? 외국 기사를 보는 이유는 그 나라의 관점과 그 나라의 현 상황을 우리나라의 관점이 아닌 그 나라의 이해를 높이기 위해서, 그 나라와 우리나라를 비교하기 위해서도 외국 기사를 읽으면 좋겠네요. 이런 것들을 통해서 자신만의 이야기들, 능력들, 이런 것들을 대학에다가 어필해야지 좋은 생활기록부의 기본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생활기록부 안에 어떤 활동에 대한 이런 행동의 결과들, 배움 이런 것만 써지게 되면 네, 그렇게 큰 매력이 있는 생기부는 아닐 것 같아요. 이해가십니까? 그렇기 때문에 자신만의 이야기를 통한 자신의 능력을 어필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자신만의 기준을 가지고 방법을 찾아내기 위해서 노력해야 되고, 모르면 어떡하라고요? 조사를 좀 해보십시오. 조사하면 전문가들이나 우리 학생들보다 솔직히 다 지식 수준이 높은 사람들이 되게 많지 않을까요? 전문가들도 있고, 아니면 책, 자료, 아니면 유튜브 영상에도 있을 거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자신만의 방법을 찾기 위해서, 그리고 자신만의 이야기의 능력을 보여주기 위해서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이거 말고도 되게 많은 능력이 있을 수 있겠죠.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찾아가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제가 리더십과 문헌자료 분석을 보여드린 이유는 가장 생활기록부를 하는 데 있어서 좀 보편적으로 네, 대학에다가 나의 능력에 차별화를 시키는 이런 부분들을 보여줄 수 있는 좋은 네, 팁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보여드린 겁니다. 이해가시죠? 자, 오늘 저희 컨쇼가 준비한 방송은 여기까지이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신만의 이야기로 자신만의 능력을 대학에다가 어필하시는 생기부가 좋은 생기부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합격을 하는 DNA 서영진이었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